예, 코로나19 신속항원검사를 셀프로 진행해 보겠습니다. SD바이오에서 나온 이제 제품이고요. 항체 키트, 그 다음에 여기서는 면봉, 다음 자, 배양액이 있죠. 그 다음에 또 캡이 있습니다. 캡에서 또 하나를 꺼냅니다. 자, 이런 상태이고, 자, 하나 다 꺼냈습니다. 꺼내고, 자, 셀프로 하겠습니다. 키트에서 까면 이렇게 코로나 antigen test가 있습니다. 있고, 자, 면봉 깝니다. 면봉 까면 이렇게 말랑말랑합니다. 이것이 좋습니다. 자, 셀프로 제 입에서, 코는 좀 아프죠. 코로 해도 됩니다. 코로 해보겠습니다. 뒷목까지 넘어간 느낌이죠. 그보다는 이제 혼자 살 때는 입이 낫습니다. 목젖 뒤에 닿는 느낌 딱 하면 됩니다. 이런 느낌입니다. 아주 토할 것 같은 느낌. 살짝 엽니다. 자, 배양액을 잘 저어줍니다. 잘 저어주고 열심히 저어줘야죠. 잘 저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것을 짜내기까지 해주자. 꾹꾹 짜내어서 아주 배양액과 잘 섞이게 해야 되죠. 대충 하면 안 됩니다. 열심히 해야 됩니다. 열심히 해서 열심히 배양액을 합니다. 자, 열심히 하고 난 후에 잘 버려야 되겠죠.
이 속에까지 싹 던지고 뚜껑을 덮습니다. 새 나오면 안 되겠죠. 자, 세 방울, 하나, 둘, 세 방울 정도 떨어뜨립니다. 세 방울 정도 떨어뜨리고 나서 놓고, 예, 잘 올라갑니다. 그래서 T자로 묻으면 안 되겠죠. 자, 요거를 하나 까서, 왜냐하면 30분까지 기다려야 됩니다. 처음보다는 이렇게 현재 올라가면서 C자에 이게 있죠. 그러니까 현재까지 봤을 때는 감염이 아니라는 겁니다. 이거를 가지고 30분 정도까지 이거를 기다리면서 둡니다.